여기 역대하 사 장 삼 절 보시겠습니다. 역대하, 역대하 사 장, 사 장 삼 절에 여기 사 장 <clears throat> 삼 절 보시겠습니다. 역대하, 역대하, 역대하 사 장, 사 장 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 가장자리 아래 돌아, 아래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매 규빗에 소가 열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또 찾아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칠 장 이십사 절, 칠 장 이십사 절에 열왕기상 칠 장 이십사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 가장자리 아래는 돌아가며 박이 있는데 매 규빗에 열 개씩 있어서 바다를, 바다 주위를 둘렸으니 그 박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여기 역대하 삼 장과 열왕기상 이십사 장은 내용이 똑같은 내용인데 소가 박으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그 가장자리 아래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그 가장자리 아래는 돌아가며 박이 있는데 매 규빗에 소가 열씩 있어서 매 규빗에 열 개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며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이는 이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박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역대하 삼 장은 소라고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열왕기상 이십사 장은 칠 장 이십사 절은 박이라고 되지 않습니까? 박이 뭔지 아시죠? 그 호리병처럼 생긴 박, 우리 박씨 들어보세요. 박 이렇게 호리병처럼 생긴지 않습니까? 그, 그것이 그걸 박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역대하 사 장 삼 절은 소가 쫙 이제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는 박이 이렇게 돼 있다고 했으니까 내용은 똑같은데 소하고 박하고 너무 다르잖아요.
그러면 이게 소를 그려놨는지 소를 그렇게 해놨는지 박을 해놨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 말이 좀 어려운데 되게 쉬운 내용입니다. 이거 보시죠. 어떤 사람은 원어를 가지고서 소라는 것과 박이라는 요거 자체가 내용, 이제 단어가 거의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이거 혹시 필사자 오류가 아니냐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고, 왜 아니냐면은 박이라고 하는 호리병 박, 호리병처럼 생긴 요것이 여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다른 데도 나옵니다. 그 똑같은 내용 속에 박이라고 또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 봅시다. 이제 이게 바다라는 것이 뭐냐면은 이렇게, 자, 그림 못 그리니까 이해하고 보세요. 이게 물두멍보다 훨씬 큰 이게 박입니다. 그 조그만 물두멍은 이제 배후에도 있는데 이건 왜 이게 박이라고 했냐면은 여기 저 놋바다라고 했냐면 바다는 크잖아요. 여기 막 물을 막 엄청나게 담기 때문에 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성경 보시면요, 이 밑에 열두 소가 받치고 있습니다. 열두 소가 받치고 있고, 요 위에 이제 놋바다가 있고, 바다가 있는데 사면으로 여기 돌아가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제 두 줄로 해서 두 줄로 해서 이제 여기 소가, 이게 소가 그려져 있고 박이 그려져 있는데, 한쪽에서는 성경에서 소가 그려져 있다고 했는데 여기서 하나는 박이 그려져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것도 두 줄로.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두 줄로 만드는데 이렇게 이쪽에다가 여기 한쪽에는 소를 쫙 그려놓고 한쪽에는 박을 그려놓고, 그다음에 띄워서 띄워서 이쪽에는 이쪽에는 소를 만들어 놓고 이쪽에는 박을 그려놓고 이렇게 해서 두 줄은 두 줄인데 한쪽에서는 소, 한쪽에는 박 이렇게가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놨는데, 성경에 따라서 한쪽에는 요것만 기록해 놓고 한쪽은 이렇게 박만 기록해 놓고 이렇게 해서 원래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데 기록하는 사람은 한쪽만 포인트로 강조해서 얘기했을 겁니다. 무슨 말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여기에 성전 안에 있는 물건들을 기록하면서 역대하에서는 소라하였고 열왕기상에서는 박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두 성경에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동일한 내용인데 사복음서도 예수님을 여러 각도로 설명하는 것처럼 기록하는 사람이 기록할 때 포인트를 한쪽에는 소를 잡아서 중점적으로 기록해놓고 하나는 이제 박을 기록해놨으니까 똑같은 내용인데 하나씩만 기록해 놓은 것이 맞을 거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왜냐하면 박이라는 것 자체가 필사적 오류가 아니라 박을 성경에 말씀하기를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도 사용했습니다. 열왕기상 육 장 보시겠습니다. 그 앞에 열왕기상 육 장 십팔 절에 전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 꽃을 아로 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돋보이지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기 보면은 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 꽃을 아로 새겼고, 맞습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칠 장에는 다시 보시면은 이십삼 절에 이십삼 절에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는데 이십사 절 그 가장자리 아래는 돌아가며 박이 있는데 매 규빗에 열 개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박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러니까 이제 제일 밑에는 소가 열두 마리 있고 그 위에 이제 두 줄로 해서, 그러니까 여기 이제 계산해 보면요, 삼백 마리 소를 그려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소를 거기 집어넣는데 삼백 마리, 밑에 삼백 마리, 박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엮어놨으니까 나중에 한번 이제 두드려 보시면요, 인터넷 들어 보시면 이렇게 여기에 소 열 마리가 있고 열두 소가 있는데 열두 소는 열두 지파고 물두멍에 이렇게 놋바다가 있는데 이렇게 두 줄로 해가지고 이것이 만들어졌는데, 이게 소하고 박 두 개를 붙여서 이렇게 하나 한 띠처럼 돼 있고, 또 밑에도 소하고 있지 않습니까? 박 요 두 가지를, 두 가지를 해가지고 한, 한 띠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문양을 집어넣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서로 틀린 게 아니에요. 이거 이해되시죠? 자, 그럼 그 다음 질문 한번 보시겠습니다.